예, 저는 금속 공예를 하고 있는 김진배라고 합니다. 이제 출토될 당시에는 유물이 다 비틀어지고 녹이 피가 있으니까 정형화 시계가 잡는데 그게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려운 작업이죠. 녹핀 것끼리는 굽은 것 연결하면은 갑옷이 사람 몸에 안 맞습니다, 지금. 그러니까 그 곡면을 다 다시 조정해가 피어서 원형은 맞게 맞춰가면서 새 걸로 만드는 게 관건입니다. 맨 처음에는 이제 박물관에 가서 유물에 은박지를 대고 갖고 와서 석고를 떴습니다. 그 석고를 보내면 그 실물 편하고 똑같은 석고 모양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석고에 위에 종이로 떠서 그 모양을 정확하게 만들어서 알루미늄 판을 잘라낸 겁니다. 철판을 바로 하면 한 번만에 이게 딱 그 모양이 안 나옵니다. 그 알루미늄도 한 번만에 된 게 아니고 한 두세 번씩 다 잘라서 다시 맞춰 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철판으로 하면 철판을 만지기가 어렵기 때문에 알루미늄 판으로 먼저 해서 완전하게 된 다음에 철판에 오려서 옮겨서 다시 오려서 붙입니다. 가죽 엮을 구멍을 다 뚫어야 됩니다. 구멍 개수가 좀 많습니다. 그걸 다 뚫고 옻칠 작업을 한 오, 육 회 해야 됩니다. 옛날에 그 철판에 옻칠이 돼 있었습니다. 그리고 뭐 녹방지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보기에도 좋게 그렇게 만든 거겠죠, 옛날에. 그리고 그걸 하고 부분 부분 가죽으로 엮어서 나가 가지고 완성을 하는 겁니다.